어서 오세요. 이거 너 화장하고 온다며. 그냥 내가 뭐 일어나가지고 바로 온 거야.
아니?
대가리를 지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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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리고 나한테 언니 화장 연하게 해야 돼 이러더니 이 년이 화장을 안 해서 그래.
안녕하세요, 풍뎅이 여러분 반가워.
야, 나만 지금 미...
스킨로션 안 바른 거도 <laughs>
개 같은 년 나만 미모에 안 달란 년 같잖아 지금.
어? 그런 줄 알았는데.
그럼 나도 안 했지. 나만 도깨비 화장해가지고 씨발 나만 무슨 얘 미모로 이겨먹으려고 막 안 달란 늙은 년 같잖아 지금.
저 요새 술 안 먹어요.
왜 안 먹어?
항문외과 다니고.
어?
아니 그게 아니고.
야, 해명하세요. 어머, 얘 잠시만. 이거 앉아.
고마워.
<laughs> 아이고, 미안하다 얘. 어, 어, 이거 안고 얘기해.
고마워.
어, 나 몰랐네.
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나 아니 뭘 나도 모르겠는데 막 자꾸 막 그 막 뭐가 자꾸 그렇더라고.
어. 음, 뭘 하신 거예요? 음. 뭐가요?
아 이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병원을 갔지.
움찔움찔? 어. 어, 어.
그 약을 치료해 주셨는 우리 곱창
속 안 좋아. 야, 우리 잠시만. 이따 곱, 곱창 먹어야, 아니, 잠시만. 우리 이따 곱창 먹어야 되는데, 항문외과 얘기하니까 갑자기 밥맛 뚝뚝 떨어져, 지금. 그래가지고. 아니.
아니 아무 이상이 없대.
어, 어, 어.
그래서 음 그렇구나 했는데 그래서 술을 좀 줄이고 있지.
음.
그래서 내 몸이 안 좋아서 그렇구나.
근데 맞아. 어. 뒷구멍은 술 안 먹어야 돼.
뒷구
<laughs> 아니, 뭐라 그래. <laughs> 아니, 어, 아, 어.
아 말이 너무 쌍스러운 거 아니에요?
항문. 겨울이어가지고, 또, 앞머리 가리개를 하나 샀어. 언니가 한번 써봐. 얘, 네 앞머리 시청됐다고 이런 것까지 걱정해주는 년이 어디 있니? 안 그래?
이거 혹시 뭐 짬처리 아니지?
어. 광고 아니라고, 이년아.
아니 언니가 쓰려고 바, 택배를 시켰는데.
내가 이런 거를 끼는 걸 봤니? 야, 내가 이거 잘못 끼면 빌라덴이야. 난 이런 거 안 껴, 이년아. 이것도 뭐 대가리가 잡고 해야지. 난 이거 끼면 이렇게 해서 올라와. 그래가지고 이라시마세! <laughs> 이라시마세! 음, 아니고 저희가 또 아무것도 모르고 시청자도 모르고 그냥 둘이서 이상한 얘기만 하다가.
네.
음.
잘 지냈어요?
음. 잘 지냈습니다. 잘 지내셨나요?
네, 저도 잘 지냈죠.
어떻게, 어떻게 지내셨나요? 안에 이제 뭐가 들어가 있잖아.
아니지, 보형물이 아니고 다 이게 다 이거.
그래, 우리 거잖아. 나도 이거 그거잖아. 내 거는 아니고 미국에 사는 십칠 세 소녀의 <laughs> 아, 왜, 왜, 왜?
어 무서워 그렇게 말하니까. 근데 원래 그 전부터 나는 좀 괜찮았어.
에스비에스 스페셜 한번 볼까?
왜 이래?
<laughs> 아!
언니 나온 것도 그럼 틀어. <laughs>
조용해라. 아니 내가 옛날에 티비에 한번 나온 적이 있어. 몇 번 나왔는데 그 다큐멘터리 한번 내가 나온 적이 있어. 그때 당시에는 어떤 모든 방송이든 뭐든 섭외를 하려고 하면은 가게로 왔었어.
가게로 왔어.
직접. 내가 첫 번째 이제 방송을 한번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아, 저 이 말씀도 너무 잘하고 매력 있는데 저희가 이번에 트랜스젠더들끼리 토크쇼를 하는데 한번 나오시라면서 이렇게 된 거야.
응, 우리 맞아.
나는 이제 어 나가겠습니다가 된 거야. 근데 나는 이제 좀 늦게 말을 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삼 회차인가?
어.
나가기로 했었어 나는. 일 회 하고 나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일 회 끝나고 안녕히 계세요가 됐더라고. 도루묵이 됐어. 그리고 나가지고 그 뒤타에 온 게 그 뒷골목의 트랜스젠더들이야. 어 미모를 뽐내고 와야지. 이태원 대표로 시죠. 이건 네가 아니면 누가 하겠니? 이렇게 바람을 죽인 거야 나한테. 근데 내가 그때 당시에 빚이 있었어. 그래가지고 출연료 얼마예요? 근데 어 그럼 나가 한 달 월급이야 그때 당시에. 그래가지고 어 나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어 저 나갈게요 하고 된 거야. 사실 나는 뭔지를 몰랐어. 그냥 나한테 그냥 뭐 솔직하게 트랜스젠더들이 겪는 고충을 얘기해주세요 막 이랬단 말이야 나한테. 그래가지고 나는 그냥 얘기했는데 뭔가 대본을 주고 얘기를 물어보는데 되게 불쌍한 것만 물어보는 거야.
언니가 말 겁나 잘했어.
음. 그래가지고 촬영을 이틀 이박 삼일 찍었어. 스튜디오까지 가서.
아, 진짜 그렇게 많이 찍었어?
오, 이 주 뒤에 방영을 한대. 그럼 난 이제 못 봤지 일하느냐고. 근데 뭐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우리들끼리 말하는 엄마들.
그때 당시 이태원은 소문이 금방 나.
음,
막 누가 하나 바람이 났네, 도망갔네 하면 짱나.
음, 맞아 맞아. 쫙 나지.
그러니까 막 그때도 갑자기 야, 뽀미가 말을 잘한다.
어, 그래 일을 하는데 막 엄마들이 아우 이래야죠 막 이러면서 뭐 추라이가 뒤집어지게 들어오는 거야.
이 막, 응.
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러더니 그게 방영이 됐더라고.
음.
근데 나는 깜짝 놀랐어. 나는 약간 그걸로 나오더라고. 업소녀로 <laughs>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뭐지? 우리 옛날에 드라마도 찍었었어.
저 고봉실 아줌마 구하기 거기서 호객행위녀 일 번이었어요.
음. 저는 지나가는 커플 십삼 번이었어. 여기 이제 젠더들은 일렬로 서가지고 막 오빠, 막 오빠 이러고 나는 뭐 갑자기 모르는 남자랑 팔짱 끼고 어 뭐야?
어. 어.
막 이러고 약간 이게 뭔지 알지?
맞아.
그러니까 막 젠더를 신기하게 보는 그냥 지나가는 평범한 여자 역할을 했었지.
어. 그러면서 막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막 잡아 당기래. 그러면서 막 대사도 하래. 그래서 뭐라고 해요? 그러니까 <laughs> 너네 원래 하는 대로. 그래서 에? 이래가지고 처음에 옷도 뭘 가져가요? 그러니까 아무거나 가져가. 그래서 진짜 가게에서 입던 옷 가져가지고 어 오빠 술 한잔 하고
아 그거 말고도 우리 한 번 더 있지 않았니? 거기 아 그거 기억나지?
뭐 했었지?
너랑 나랑 둘이 가가지고 끼 떨다가 나 거기 제작팀한테 욕 개바가지로 먹었던 거 기억 안 나?
얘 우리 워킹 한번 하자 이러고, 워킹이 뭐냐면 그냥 우리끼리 심심하니까 그냥 걸어다니면서 산책하면서 얘기하는 거야.
평일날.
그래가지고 둘이 야 가자 이랬어. 우리 가고 있는데 어떤 드라마를 찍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머 이게 뭐야 이러면서 둘이서 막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, 사실 우리는 일을 하는 입장이니까 너무 화려하잖아. 막 구두 놓고 막 옷도 화려하고 막 이러니까 거기 제작팀에서 우리 둘을 보더니 오 둘 와보라면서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둘이 왜요? 이러면서 이랬었더니 오 둘이 너무 강력하니까 이 좀 좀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우리 보고. 그래서 어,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더니 이제 남자 두 분을, 그러니까 지나가는 행인인데 그분들도 남자 두 분을 부른 거야. 그래가지고 이 두 분이랑 팔짱 끼고 지나가라고.
어!
어 그래서 우리한테 남자 한 명씩을 붙여줬어. 그래가지고 이제 주인공이 거기서 막, 막 소리 빽빽 지르면 우리가 어 뭐야 막 이런 입장이었는데 알지?
존나 많았어, 뭐가 우리.
얘는 너무 잘했어. 그냥 이래서 막 팔짱 끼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알지? 나? 난 거기서 끼를 떤 거야 내가. 알지? 이렇게 지나가면서 아가리 닫고 그냥 이러고 지나갔어야 되는데 또 내가 또 여배우의 그 끼가 있잖니? 뭔지 알지? 어떻게 하더라? 어머 뭐야? 이랬더니 잠깐 스탑! 말하지 마세요! 이러는데 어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. 이제 얘 일 초 지나가는 년들이 대사해가지고 또 한번 욕 처먹고.
존나 엑스트라들이 지나가다 엑스트라들인데 씨발.
어 알지? 그래 거기 막 어머 저게 뭐야? 이랬다가 잠시만 스탑! 거기 등치 크신 분 말하지 마세요. 다시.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다가 거기서 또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지나가다가 이제 그 주인공이 뭘 집어던지는 그런 시, 씬이었어. 여기서 막 아! 이러고 막, 막 집어던지는 씬이었는데 난 진짜 찐으로 놀란 거야. 지나가다가 어! 이렇게 된 거야. 그래가지고 또 빠지세요.
그래서 네 이러고 또
우리 그래가지고 그 드라마 못 나왔어.
그랬더니 가자 이러고 또 존나 한 바퀴 삥 돌
응, 그래서 그럼 저희 출연 못하는 거예요? 그랬더니 안 됩니다. 가십시오.
가세요.
가십시오. 가십시오.
안녕히 계세요.
지금 이거 촬영 안 됩니다. 지금 본인 때문에 지금 두 컷이 지금 안 됩니다. 출연 가세요. 그래서 알겠어요. 예 가자. <laughs> 별거 없네. <laughs> 그때서부터였던 것 같아. 나의 여배우의 끼가. 뭐 동고 때문에 괜찮은 거야? 사람들이 뭐 동고 걱정을 너무 많이 하시는데.
뭐
아 저희 채림 쎄히 풍자 해가지고 저기 걸그룹 만든 거 스티커 우리 붙였다 뗐다리 기억 안 나요?
네.
<laughs> 그거 물어보시는 거예요.
아
아니 저희 아직 그 얘기된 게 없습니다. 저희가 따로 얘기가 된다면은 저희가 또 기자회견, 네 죄송합니다.
지금 저희 걸그룹도 지금 저희 걸그룹 그
네. 야 말할게. <laughs> 죄송합니다. 네 죄송합니다.
프로젝트 중에 저희 연습생 두 명이 하반신에 문제가 있어요.
네 죄송합니다. 저희 걸그룹 스티커는 어, 저희가 지금 잠시 그 건강상 문제로 좀 <laughs> 죄송합니다.
하반신. 아 잠깐 언니 검은 화면 띄워. <laughs> 검은 화면. 네, 사생활 부주의로 인해서 네 스캔들
아 죄송합니다. 네, 저희 또 걸그룹 스티커는 저희가 또 건강상 문제로 아직 데뷔가 연기가 됐다는 것을.
네 건강 악화와
네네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 화장실 들어가서 뭐 했어?
왜?
아니 뭐 했어?
솔직히 말해봐.
아니 그게 아니고 화장실에 가가지고 싸려고 갔지.
변명되지 말고 뭐 했냐고. 어.
근데 안 나와.
응. 응. 근데 왜 변기물을 안 내려?
어. 아니 내렸는데 휴지가 안 내려가더라. 그래서 그냥 나왔어.
나 진짜 곱창 먹기 전에 너무 순환이다.
뭐야?
술 취해가지고 난로 위에서 자다가 불에 타는 거 기억 <laughs> 기억하시나요?